식초의 힘. 건강을 되찾는 단 한 스푼의 기적. 식초 혹시 요리에만 쓰고 계신가요? 여러분의 건강을 확 바꿔줄 식초의 진짜 힘을 바로 알려드릴게요. 과학적으로 가장 많이 증명된 식초의 효능, 바로 혈당 관리입니다. 식사 전 한두 스푼의 식초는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분해되는 속도를 늦춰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. 또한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줍니다. 식초는 포만감을 높여 자연스럽게 식사량을 줄여주죠. 여기에 심혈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기여하고 혈압을 관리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. 게다가 식초의 강력한 항균 작용은 음식을 신선하게 보관하고 몸속 유해균을 억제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. 하지만 가장 중요한 점! 식초는 약이 아니며 꼭 물에 희석해서 드셔야 치아와 식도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. 매일 한 스푼, 건강한 삶을 위한 똑똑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. 식초가 우리 몸에 선사하는 놀라운 변화, 과학적으로 입증된 7가지 건강 효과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